이 문제 뭐 해결은 했겠지만 저랑 모양이 다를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필요한 거. 뭐가 필요한데? 이거 타입 만들어야 되고 얘는 얘도 클래스처럼 보이죠? 지금 얘가 함수 실행하는 모양인데 여기 이제 클래스 차원에서 바로 이제 실행하는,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 필요하다는 거고 이렇게 하나 필요하다는 거잖아. 그럼 빨간 줄이 이동을 했잖아요, 결국에는. 그지? 그러면은 얘가 있어서 문제가 해결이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야, 그럼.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 어떻게 생겼을까? get 정수 이 모양은 뭐지? 함수 실행하는 모양이죠. 그지? 실행이야. 이게 실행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모양을 좀 생각을 해보면 객체화가 된 적이 없으니 static일 거고, 또 그건 누가 정해요? 얘가 정하지. 이 자리에 뭐 남을지는 얘가 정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얘를 리턴 타입은 자동으로 int여야 될 거고, 그리고 get 정수여야 될 거고, 소괄호 중괄호 하면 되겠네. 일단은 여기 인자 없으니까 매개변수 필요 없잖아요. 그럼 여기 return은 어떻게 해요? return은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이걸 바탕으로 create를 해보면은 <coughs> 그지, 생겼지. 이렇게 만들어야 이 자리에 int가 남아서 문제가 없을 거잖아요. 그지? 얘가 int여서 결정되는 게 또 있던데 뭐지? return을 해줘야 되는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는. 그지? 왜 이게 필요하지? 이건 void가 아니니까야. 그냥 void가 뭐였어? return하지 않겠다였죠. void가 아니면 전부 다 return을 해야만 하는 의무가 생긴다. void를 뺀 나머지는 전부 다 이런 게 붙어 있어야 돼요. 이러고 넘어가면 돼요, 얘는. 왜냐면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여기에다 적용을 해보면 <coughs> 뭐 모양 똑같겠네. 이렇게 만들어서 얘가 boolean이기만 하고 이것만 살짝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까지는 커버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 함수가 실행되고 난 자리에 뭐가 남아야 돼? 는 뭘 봐야 돼요? 얘 봐야 되지. 그지? 이렇게 매칭이 돼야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얘 때문에 마찬가지로 return statement랑 return value가 꼭 있어야 된다. 아무거나 return 해도 되는 거고 일단은. 그럼 일단 이 두 줄은 문제없이 돌아갑니다. 그 다음부터가 조금 헷갈릴 텐데 <coughs> 이 두 가지 메서드는 맨 위에 두 줄 여기서 했던 <clears throat> 이 모양으로 이 모양 유추하는 거 있지. 이거를 그냥 여기서 다 똑같이 적용만 하면 돼요. 그래서 나머지 건 좀 지워보고 요거 한번 해보자고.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나머지 다 빼고 얘만 보자고. 이 함수의 타입은 누가 정했지? 이 함수의 리턴 타입은 얘가 정했지. 이 함수의 리턴 타입은 얘가 정했지. 이 함수의 리턴 타입은 얘가 정하겠죠. <coughs> 그러면 이 get사람이라는 메서드는 어느 클래스 안에 있어야 돼요? 이 함수를 실행하는 주체가 누구야? 로봇 클래스니까 이 안에 있어야 되는 게 맞네, 지금은. 그죠? 그러면 조합을 해봤을 때 param 리턴 타입을 가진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매칭시키고 얘 이렇게 나오면은 static은 왜 나왔어? 객체가 없으니까 나온 거고 요게 void가 아니어서 리턴은 해줘야 돼. 뭘 해주지? <clears throat> 얘가 기본 타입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아무거나 리턴 해도 돼요. 그럼 어떤 게 아무거나에 해당될까? 0? 이건 int잖아. true? 이건 boolean이잖아. 이게 뭐더라? 없다였지. 그지? 그 string의 기본값 기억나죠? 어. <coughs> string은 기본 타입이에요? 참조 타입이에요? 참조 타입이지. 그럼 얘는? 기본 타입 아니니까 참조겠지? 참조는 이런 걸 리턴할 수가 있다. 참조에서 아무것도 없다는 null로 표현한다가 있었죠.
그 다음에 다시 문제만 좀 가져오자. 이만큼. 요거를 좀 확장을 해서 나머지 것도 해결을 해야겠지. 그럼 여기 세 번째 줄까지는 해결을 한 거고, 요거 한번 해보자고. 얘도 지금 다 똑같아. 다 비슷해. 그러면 나는 얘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2번이라고 해도 될 거예요, 일단은. 그지? 그럼 똑같은 거 리턴하는 거잖아. 그쵸? 얘는 좀 다른 걸 리턴하고 싶어. 그러면 어떤 경우의 수가 있을까요? 뭘 리턴할 수 있지, 얘는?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얘랑 얘랑 차이. 얘는 이 자리에 뭐 넘기고, 얘는 이 자리에 뭐 넘기지? 얘는 이 자리에 뭐 넘겨? 첫 번째 거. 얘는 null이 될 거고. 즉 A 사람이라는 변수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 자리엔 뭐 남아요? 이 자리? 이 자리에는 그냥 new 사람 이렇게 남는 거 아니야? 그럼 얘기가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묶어서 봐야 되잖아. 그치? 묶어서 보는 걸 표시하자면 이렇게 묶어서 보면 이거 문법상 이상한 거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얘도 가능하겠지. 그리고 리턴 타입과 return value의 타입이 같으니까 문제가 되지 않을 거고. 그쵸? 요거 이해돼요? 뭐 크게 문제 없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빈 거 주는 거고, 얘는 진짜로 작동하는 리모컨을 넘겨주는 거고. <coughs> 우리 3번도 해볼 건데, 3번은 요거랑 좀 다르게, 3번은 다르게 이렇게 할래. 사람, A 사람, 이거 되나? 가능할까요? 안 된다고 하죠, 일단. 왜 안 될까? 마우스 올리기 전에.
이거 그냥 초기화가 안 돼서 그래. 이제 저 A 사람이라는 변수는 initialize 되지 않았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반대로 말하면 initialize가 뭐였어? 뭔가 값을 넣어주는 걸 초기화한다고 했었지. 이건 가능한가? 이거 안 되지. 타입이 안 맞으니까. 이건 가능한가? 가능해. 얘처럼. 얘도 가능해. 그러면 얘처럼 얘는 결국에는 이 자리에 뭐가 남아? null이니까 이 자리에도 null이 이렇게 남겠네. 4번. 4번. 이때는 정말로 실질적인 무언가가 들어있게끔 만들어줘도 되겠네. 그지? 얘는 뭐였어? 그냥 깡통 넣어준 거고 얘는 진짜로 리모컨 만들어서 넣어준 거고 그 차이밖에 없죠. 대신에 타입은 전부 일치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얘는 어떻게 만들지? 5번. 얘는 인자가 있죠. 그지? 그러면 매개 변수 키워드가 나오는 게 맞지. 5번에 매개 변수를 어떻게 만들지, 그러면? int a 뭐 그 다음에 boolean 넣어야겠네. 그지? 이 값을 보고서 얘 모양이 나와버린 거지, 그러면. 모양과 개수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니까. 그쵸? <coughs> 뭐 아니면 이런 식도 가능할 거예요. 이게 만약에 학번이야. 얘가 만약에 출결이래. 그럴 수 있잖아. 나왔다 안 나왔다 둘 중 하나로 할 수 있으니까. 자, 이건 왜 안 되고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좀 어려울 거예요. 딱 얘만 보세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지?
그지? 변수 하나 있고 사람 클래스로 만든 객체랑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잖아요, 여기서는. 그럼 사람 클래스 이거 어떻게 생겼는데 지금? 깡통이거든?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나와, 이거 한 줄 그리면? 이렇게 생긴 거 그냥 이렇게 연결만 돼 있는 거지. 근데 얘는 뭐 하자는 거야, 그러면? 얘가 A 사람이고 얘가 사람 클래스로 만든 instance잖아요. A 사람 점 하는 거는 여기 있는 걸 갖다가 이 학번이라는 공간에다가 얘는 뭐야? 이 값이지. 이 값이 이렇게 들어온 거지. 얘는 여기 있는 공간을 의미하는 거고 왼쪽이니까 변수일 거고 오른쪽이니까 값일 거잖아요. 이거 구분을 잘해야 돼, 이제. 이제 이게 진짜 중요해. 얘가 객체 내부에 있는 변수라는 거. 얘는 그냥 여기서 넘어온 인자값이 여기서 쓰일 뿐이라는 거. 이게 구별이 안 될 거예요, 처음에. <coughs> 근데 지금 문제는 뭐야? 얘가 깡통이라는 거지. 그럼 바꿔 말하면 이런 공간이 있어버리면 이런 행위가 가능할 거잖아. 이 아래 두 줄이. 그러면은 학번 출결이니까 학번은 int고 출결은 boolean으로 공간을 만들어줘야겠네. 이렇게. 그럼 이걸 보고서 new 사람을 하게 되면은 어떤 모양이 나와? 여기 학번이고 여기 출결 공간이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잖아요. 이거를 변수랑 연결해가지고 이건 뭐라고? 얘라고. 얘는 이 값이라고. 얘는 여기겠지? 얘는요? 요 위에 매개 변수로 넘어온 이 값. 그러면은 이렇게 객체를 만들고 공간에 값을 넣어서 여기서 주는 건 뭐야? 얘가 이 사람이잖아. 여기 있는 리모컨이 이 자리에 남지 않을까? 그러면 요게 가능하겠네. 왜? A 사람의 타입이 뭐야? 사람 타입이지. 여기도 사람 타입이니까 얘는 허용이 되겠네요. 이거 눈으로 다 쫓아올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왜냐면 지금 내가 계속 펜으로 이렇게 그려서 망정이지 원래 코드는 이게 맞으니까. 이거 보고 어떻게 파악할 거야?
그지? 얘가 지금 공간이라는 거 컨트롤 클릭하면은 대충 힌트가 나와요. 이렇게. 얘는 뭐겠어? 여기로 간다고. 이렇게. <coughs> 요거 한번 잘 따져 보시고 그림 그려서 판단해 보시고. 지금 일부러 얘는 정답이 없거든요. 영상 보시거나 아니면은 혼자 고민해서 이 정도까지는 뽑아낼 수 있어야 돼요. 아마 이렇게 하진 않았을 거야. 문제 푸신 분들도. 이건 그냥 내가 지금 상황 가정을 더 추가로 한 거니까. 어, 5번이 좀 많이 중요합니다. 5번 요거. 그러니까 나머지 다 똑같아요. 이 함수 끝나면 뭐 남을 건데? 이런 문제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남을 건데에서 내용이 좀 더 풍부하게끔 할 수가 있는 거라서. 6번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6번. 일단 뭐 모양 비슷하니까. 6번 어떻게 만들지? 이거 뭐여야 돼? 응? 뭐여야 돼? 6번의 리턴 타입 void 맞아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 만약에 int다 이러면 뭐가 필요해죠? 리턴 뭐가 필요하겠지. 그럼 이 함수가 끝나고 난 자리에 뭐가 남는다는 거야, 지금? 0이 남았어. 그럼 어쩌라고, 여기서. 그지? 이 0을 가지고 뭘 할 건데? 라는 문제가 생기죠. 반대로 말하면 안 남겨도 되지, 이건. 그지? 이거 실행하면 종료되는 함수면 충분하잖아요. 이 자리에 뭔가를 남겨서 그걸 내가 뭔가 더 써먹어야 돼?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 값을 재활용하지 않아. <clears throat> 근데 그럼 여기서 이제 잘못된 거 뭐야? 여기 잘못된 거는 얘가 지금 잘못되고 있지. 왜? void인데 리턴 값이 있어. 어? 잘 생각해봐요. void인데 리턴 값이 있어라고 했거든요. 그럼 얘는?
엄연히 이렇게 두 개는 다른 거잖아. 1번과 2번은 다른 거잖아. 2번은 문제가 있어 보여. 왜냐면 얘는 return 하지 않겠다 라고 선언을 한 건데 이렇게 이제 return value가 들어있어 버리면은 return을 하겠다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그럼 얘는 잘못이 없어. 이렇게 써도 돼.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이거는 return value만 없어도 돼요. 요거는 return 하지 않겠다라는 뜻이야, 그냥. 왜냐면 return value가 없기 때문에. void method는 이 순간 끝나겠지, 그러면. 함수는 return하는 순간 끝나니까. 그래서 얘는 생략을 해도 돼요, 사실. 그냥 끝내도 되니까, 사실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써 있으면 얘는 여기 1, 2, 3을 찍겠지. 이렇게 하면요. <coughs> 이때는 문제가 되겠죠. 왜? 방금 말했잖아. 함수는 언제 끝나요? return하면 끝난다며. 얘는 언제 실행해, 그럼? 실행을 못하니까 unreachable statement가 될 거고요. 그지? 이렇게만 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아무 문제 없는 코드가 됩니다. 대신 중요한 거는 5번. 이게 이제 객체들끼리 어떤 활용? 서로서로 활용하는 관계에 놓이다 보면은 이게 머릿속에서 꼬일 거거든. 최대한 저처럼 시각적으로 좀 이해를 하세요, 초반에는. 나중이면은 뭐 아무래도 안 하겠는데 내가 초반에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